YKS 뉴스 김문서입니다. 현재 공룡들이 난동 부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현장은 아수라장이나 다름없습니다. 공룡들은 현재 서울공원에서 지구 소유권을 주장하며 난동을 부리고 있습니다. 1억 년 전부터 자신들의 땅이었다는 주장입니다.
분명히 1억 년 전에 제가 사놓은 땅이 있는데 자고 일어나니깐 다른 사람이 자기 땅이라고 나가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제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말하니깐 공룡이 웃어 보여요? 웃네? 웃어?
공룡들의 동면이 일어난 지 벌써 3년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1억 년의 공백을 채우기엔 3년은 아직 부족합니다. 그렇지만 서로를 이해하기 위한 움직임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3월 미국 LA 평화 단합을 위한 제1회 공룡 개주 대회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많은 공룡들이 바뀐 현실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서울의 한 박물관. 한 공룡이 전시되어 있는 친구의 사체를 보고 오열합니다. 사람과 공룡 모두가 혼란스러운 지금, 모두의 관심과 도움이 필요합니다. YKS 뉴스 박 기자였습니다.